스포츠 토토 초창기 시즌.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그 순간이 있습니다. 예전엔 적중 확인하려고 일련 번호를 입력했는데 화면에 크게 뜬 빨간 글씨 하나. 적중 미지급. 두근두근. 이게 뭐지? 설마. 그 순간의 설렘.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가 확 올라오는 그 기분? 아, 이 맛 때문에 사람들이 토토에 빠지는구나. 물론 전제는 하나. 적중이 많아야 한다는 것. 하지만 그때만큼은 분명했습니다. 스포츠 토토는 정말 재밌었습니다. 그 짜릿함을 경험할 수 있는 토신 스포츠 분석입니다.